한화시스템은 2,800억 원을 투자해 2만 8천 평 규모의 구미 신사업장을 조성하고 다양한 협력 파트너들과 함께 기술, 연구, 생산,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강력한 방위산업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구미사업장은 자주국방을 위한 국내 전력화 사업에 대응하고 글로벌 안보 수요 확대에 맞춰 신규 사업장 건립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최첨단 설비를 갖춘 이 시설은 세계 수준의 품질과 생산성을 확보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구미 사업장이 갖는 가장 큰 의미 중 하나는 지역사회와의 동반 성장입니다. 이 사업장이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신사업장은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미래 경쟁력을 확고히 다지는 핵심 기반이자 K방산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뒷받침하는 전략적 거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화시스템은 구미에서 가장 앞장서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며 새로운 혁신의 여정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